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GV80 디젤 모델 기억하시죠? 문의가 정말 많았는데 좋은 가격에 좋은 매물을 소개해드린 것 같아서 참 보람됩니다. 그 차 계약이 완료되었고요. 감사합니다. 아마 이 차량도 계약이 금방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도 지난번과 비슷한 녀석으로 준비했습니다. 일단 가격 먼저 말씀드리면 3,650만 원입니다. 아마 GV80 디젤 모델 전국 매물 검색해 보시면 이 차량 최저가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 3천만 원대 SUV 보시면 아마 경쟁 모델은 아니지만 티구안 All New Space나 뭐 X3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GV80 훨씬 좋은 선택 같습니다. 그리고 GV80은 준대형급이기 때문에 제네시스에서 기본 모델을 출고해도 꽤 들어가는 옵션들이 많거든요. G90에나 들어가는 G80은 추가로 옵션을 넣어야 되는 건데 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나 반자율 주행 이런 거 기본으로 가져가실 수 있고, 게다가 안쪽 보시면은 제네시스이기 때문에 뭐 기본적으로 다 천연 가죽으로 들어갑니다. 뭐 인조 가죽 이런 거 사용 전혀 안 했고, 여기에 ambient light, full LED 헤드램프, 다이아몬드 커팅 휠, 그다음에 전좌석 열선 시트, 1열 통풍 시트, 그리고 리어 커튼까지 다 기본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기본 등급의 디젤 엔진, 그리고 20인치 휠, 빌트인캠 정도 추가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정숙하고 편안하고 공간 활용 너무 좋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SUV 오너의 이미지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 자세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외판 상태 먼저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전면부 보여드리기 전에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면 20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2만 킬로 정도 뛰었습니다. 이 차량 가격을 정말 좋게 가져왔거든요. 그럴 수 있었던 거는 주행 성능에는 지장이 없고 제가 늘 추천드리는 리어 패널 판금이 있기 때문입니다. 교환 아니고 판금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렌트 이력은 있지만 누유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라는 거. 전면부 눈에 띄는 돌팀 없습니다. full LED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웅장한 그릴 아래쪽에 자율주행에 필요한 센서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 휠은 20인치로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휠 컨디션 너무 좋고요. 타이어는 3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 휠도 깔끔합니다. 요 정도 스크래치? 네, 요거 조금 있네요, 스크래치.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뒤쪽 타이어는 60% 이상 남았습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말씀 안 드려도 넓다는 거 느껴지시죠? 자, 트렁크 왼쪽 보시면은 2열 폴딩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자동으로 폴딩할 수 있습니다. 자, 12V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LED 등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시트 한번 접어볼까요?
사이즈는 이 정도. 그래서 뭐 180 이상 되시는 분들도 차박 충분히 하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앞쪽부터 뒤쪽 휀다까지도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요 정도 스크래치 조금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미리 확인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뒤쪽 휠 타이어, 휠 기스 조금 있습니다. 타이어는 이쪽도 60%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 휠도 깔끔합니다. 네, 대체적으로 앞쪽 휠은 깨끗하네요. 자, 타이어는 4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이 차량은 블랙으로 전체 all black입니다. 전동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확인됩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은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왼쪽 보시면은 차선 이탈 보조장치, 전자 파킹 브레이크 확인됩니다. 그리고 차량 핸들도 이렇게 전동으로 조절하실 수 있고요. 네, 이렇게 welcome ceremony와 함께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확실히 디젤이지만 3.0 엔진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게 시동이 걸리고요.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자, 오늘 대기질이 좋다곤 하지만 이런 날에도 이렇게 공기청정 기능 쓰시면은 좋습니다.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 12만 812km 확인되고요. 계기판 경고등 뜨는 거 없습니다. 핸들에서 보실 거는 차간거리 유지 기능, 그리고 조향 보조까지, 그래서 반자율 주행 가능하다. 자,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paddle shift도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스포티한 주행도 어느 정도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운데 쪽 보시면은 제네시스의 넓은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실 거는 폰 프로젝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가능하고요. 자, 다음 페이지에서는 보실 건 빌트인캠. 빌트인캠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를 따로 설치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걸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제네시스 카페이, 그리고 후석 대화, 그리고 후석 취침 모드, 이렇게 이런 기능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석 취침 모드는 이제 뒤에 아이들이 자거나 이제 좀 조용히 가시고 싶으신 분들 있을 때는 요 후석 취침 모드를 작동을 하면 사운드가 뒤쪽에는 꺼집니다. 그래서 앞쪽은 또 그만큼 좀 줄어들게 되고요. 그래서 정숙함을 유지한 상태에서 음악이나 미디어를 들으면서 운전하실 수 있다는 거. 아래쪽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1열 양쪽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버튼 확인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공기청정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은 무선 충전 패드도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후방 카메라, 주차 센서, 그리고 경사로 저속 주행 모드 확인됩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나오고 센서들도 이상 없이 작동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측방 경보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드 미러에 표시가 된다는 거. 위쪽 보시면 빌트인캠 확인되고요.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글러브박스 안쪽에는 정품 매뉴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키는 두 개고요. 보시면 원격 시동도 가능합니다. 그럼 2열로 한번 가볼게요. 자, 2열 보시면 이렇게 수동식 프라이버시 커튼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서도 reclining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전동으로 접는 것도 가능합니다. 가운데 쪽 보시면 통풍구 2개, 그리고 열선 시트 버튼 확인되고요. 공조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속 충전 단자 12V 시거잭 확인됩니다. 시트 상태도 좋고요. 2열 접었을 때 앞쪽에서 보이는 공간감 이 정도입니다. 뭐 트렁크 공간, 그리고 뒤쪽 좌석의 뭐 공간이나 편안함 이런 것들은 사실 GV80은 깔 게 없습니다. 진짜 너무 완벽하고, 그리고 연비도 좋거든요. 이 차량 꽤. 제가 알기로는 복합 연비가 10km가 넘는 걸로 아는데, 연비, 옵션, 그리고 이 정도의 프리미엄 럭셔리 이미지, 공간, 편안함, 정숙성, 이 모든 걸 다 3천만 원대에 가져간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차 신차가 6천이 넘거든요. 정말 싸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럼 마무리 해볼게요. 자, 오늘 보여드린 GV80 빌트인캠 20인치 휠 타이어 디젤 엔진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차량입니다. 가격은 3,650만 원에 준비했고요. 3천만 원대에서 아무리 비벼봐도 GV80만한 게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바로 전화 주시고요. 고민하시다가 좋은 매물 놓치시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